요즘 눈에 자주 보이는 아이템엔 공통점이 있습니다. 많이 찾고 많이 남기는 리뷰가 있다는 것이죠. 삼 위 제품입니다. 은근히 인기 있고 반응도 안정적인 제품이에요. 이 위 제품입니다. 검색량과 판매량 모두 꾸준히 올라가고 있어요. 일 위 제품입니다. 지금 가장 많이 고르고 만족하는 베스트 아이템입니다. 판매 지표와 고객 피드백이 동시에 좋은 제품은 흔치 않죠. 데이터가 쌓일수록 제품의 본 모습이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비슷한 제품 중에서도 유독 반응이 좋은 제품만 추려 소개해드렸어요. 데이터와 사용자 피드백을 함께 고려해 정리했습니다. 당이 유행이 아니라 오랫동안 꾸준히 팔리는 제품이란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영상에서 다룬 제품은 모두 필터링 과정을 거쳤습니다. 이런 제품들은 시간이 지나도 후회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경우가 많죠. 구매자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반복 구매가 많고 만족도가 높은 것들을 정리했어요. 이번 리스트는 반복되는 긍정평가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오늘 소개한 제품들은 신뢰할 수 있는 기준으로 골랐습니다. 각 제품의 상세 후기는 고정 댓글에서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트렌디하면서도 실용적인 제품 위주로 구성했습니다. 다음 영상에선 또 다른 카테고리의 추천 아이템을 소개해드릴 예정이에요. 비슷한 제품들 사이에서 고민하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단순히 판매량만이 아니라 리뷰의 질과 만족도를 모두 고려했습니다. 무작정 추천하지 않고 수치로 검증된 제품만 소개했습니다. 단순 인기템이 아닌 실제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정리된 정보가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요즘은 선택지가 너무 많아서 하나를 고르기가 쉽지 않죠. 다음 추천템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